용사는 복구된 기록 보관소를 들어가 봅니다.
기록은
순간이동기 목표 지점을 확인했습니다. 준비되는 대로 가동하세요, 용사님.
됐어요! 책이나 보석이 더 나오면 좋겠는데. 가보죠. 티탄 석실이에요. 그런데 심장의 방을 담지 않았나요? 한번 해보세요. 용사님, 저도 도와드릴게요.
다시 실행되고 있어요. 접근 권한을 얻었습니다. 그런데
그런데라뇨? 왜 그러세요?
궁금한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. 여기서부턴 다그란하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
자, 어디 가보죠. 어머님껜 기다리지 마시라고 전해주세요. 동력장치를 넣으니 동력이 공급되는군요. 이제 이 녀석이 뭘 아는지 보자고요. 아, 이런 젠장.
뭐가 문제죠, 다그란?
이 원반 모두 금이 갔거나 깨진 상태예요. 이 기계에서 쓸만한 정보를 얻으려면 파편을 더 모아야 해요.
그건 용사님에게 부탁해야 할 것 같군요.
전에 기록보관소를 찾은 뒤로 토속인들이 장족의 발전을 이룩한 것 같네요.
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처음 당신과 문답을 나눌 때만 해도 기록보관소는 바위금고와 각성의 기계처럼 잃어버린 유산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미래가 있습니다. 또 느리지만 과거를 되찾아 나갈 거예요. 당신과 당신의 부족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
별 말씀을요, 고위 대변자님. 원래대로 살아가시게 되어 다행입니다.
감사합니다. 사실 그 관점으로 생각해보면 다소 두려움이 엄습하기도 합니다. 바위금고에서 깨어나는 토속인들은 우리 문화를 아제로스 최후의 날까지 가져갈 겁니다. 하지만 우리의 과거에 또 무엇이 도사릴지 누가 알겠습니까? 우리의 목적과 티탄에 관해 또 어떤 사실이 밝혀질까요?
그렇게는 생각 못 해봤네요. 어, 어떻게 되든 간에 저도 돕겠습니다.
지속적인 협조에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당신 부족의 일원이 된 듯한 기분이네요.
정식으로 들어오시려면 할아버지하고 혼인하거나 해야 할걸요. 여러 가지 이유로 불가능하지만요.
농담이에요, 브린트님. 대변자님은 피나 물, 바위를 떠나 언제나 우리 부족의 일원일 거예요.
용사는 티탄 원본 파편을 모은 후 돌아옵니다.
내게 재련의 선물을 내려주신 위대한 티탄 카즈고로스께서 정보를 보내주셨다. 우리의 목적에 관한 판테온의 뜻을 말이다. 티탄들께서는 우주의 혼돈에서 질서를 세우기 위해 끝없는 어둠 저 너머에서 지구의 세계혼을 물색했다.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존재인 이 세계혼이 누구보다 위대한 티탄으로 거듭나도록 인도해야 한다. 세월이 흐르면서 판테온은 아제로스라는 세계에서 강력한 존재를 감지하기에 이르렀다. 판테온은 갓 태동한 세계혼을 찾아왔다. 오랜 탐색이 비로소 끝난 것이기를 바라면서.
놀랍군요. 마치 수호자 아카이다스가 위대한 카즈고로스의 말씀을 직접 전하는 것 같습니다. 설계자께서 직접 남긴 만물에 대한 개인 기록이 분명합니다. 얼마나 더 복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.
카즈모단에서 공부할 때 아카이다스에 관해 배우긴 했지만 그가 말하는 세계혼이 이곳 아제로스... 마그니 할아버지가 대변자 활동을 할 때 들었던 목소리의 주인인 걸까요?
이게 제 동족이나 목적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전 우리를 향한 티탄의 계획을 믿습니다.